됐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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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이야, 신기하네.
예.
어이구.
안 무너졌어!
그렇죠.
이야.
이번에는 확실하게 종이컵 한 개가 20kg 이상씩 무게를 분산해서 받쳐준 것이거든요.
아, 그래요.
와, 신기하다! 박수!
이야.
자, 그렇다면 오늘은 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 결론은 종이컵 4개가 있으면 사람이 설 수 있다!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아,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
아니, 이렇게만 하면 우리 안 있습니다.
그럼 어떡해요?
바로 이거를 쌓아 올리는 거예요.
뭐가? 싸울리는 거.
네, 쌓아 올려서 한 층 한 층 해서 저희 중에 제일 가벼운 사람이 한번 올라가 보는 거예요.
이야. 아, 종이컵 사다리.
네.
그렇다. 실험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종이컵 사다리. 실험 방법은 이렇습니다. 1.5kg의 아크릴판 한 장의 무게와 박영민의 몸무게를 고려해 이론적으로 구한 한계는 30층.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30층까지 올라가 보는 것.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수평 맞죠, 지금? 나 의심 되게 많아, 이거 지금.
진지한 영민 씨.
진지, 진지.
예, 어느 정도 유난히 진지하시더라고요.
야, 자, 양쪽 다.
그날따라 영민 씨가 올라갈
잡으실까요?
네, 3층입니다.
3층. 나 진짜 떨려. 어떡해.
네, 자,
자, 균형 여기 가운데 한 발로
가운데, 정 가운데.
자,
일단 균형 잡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가 한층 한층
예.
야,
시도를 했어요. 떨리더라고요.
균형 잡게요. 균형 잡게요.
와우. 아니, 예.
와우.
오!
박영민, 가뿐히 3층 성공!
좋습니다.
어휴, 안 보이네요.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자, 다시 한번.
아, 영민 씨 왜 이렇게 걱정해요? 걱정하지 마요. 우리가 다.
아, 이렇게 진지한 모습 처음인데요?
그렇죠.
제 목숨이 담겨 있습니다.
네.
영민 씨, 걱정도 팔자야. 목숨까지는 오바다.
자, 잘 잡아요.
불편하겠죠? 네, 제발 성공하기를. 지금 2층밖에 안 됐는데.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너무 이상하게 밟지 말고, 네.
비나이다.
자, 중간.
어디 빛나이다 하지 말고.
잘 보고 잡으십시오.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나, 둘, 셋.
자,
천천히.
네, 엄마.
종이컵 사다리, 이번엔 5층.
계단이죠?
과연 이번에도 무사히 성공할 수 있을까요?
다른 다리를 바로 그 위에 올리세요.
나와서, 오케이. 네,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박수. 야.
와우, 5층 성공!
근데 선생님, 우리가 5층까지 했는데요.
네. 아, 예.
이거, 이 종이컵 사람 견딜 수 있는 원리가 뭡니까? 네.
원리가 이 종이컵이요, 구조가 좀 밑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넓어지는 안정적인 구조죠.
네.
그리고 이 종이컵 보시면요, 여기가 끝이 말려 있어요.
그렇죠.
그죠? 이 끝이 안 말려 있으면은 우리가 커피 같은 걸 음료수를 마실 때 딱 잡을 때 찌그러져요.
오, 그러네요.
잘 찌그러지는데 이게 말려 있기 때문에 견딜 수 있는 힘이 더 세지는 거랍니다.
네.
그런 과학의 힘이 들어있군요, 이 종이컵에도.
네. 그렇죠. 하나에도. 네.
네.
그러면 우리 계속 쌓아볼까요?
5층까지 성공한 Y팀 탄력받았다. 신난 영린과 호기심에 충만한 할리, 그리고 최현지 선생님. 이제 본격적으로 고층에 도전해볼 차례. 무려 10층.
예, 그냥 아주 열심히 싸우시더라고요.
과연 성공할까요?
어우, 떨리는데요?
네.
아하.
자, 올라가시고 카메라 조심하세요. 고장나면은 영린 씨 부담해야 돼요.
물어야 되죠?
네.
자, 한 발씩 조심해서.
네. 네, 예.
네.
자, 중간 밸런스 잘 잡고,
꽤 높네요. 예. 예.
높아요, 아주 높아요.
잠깐 밸런스 좀
저 아크릴판 색깔 있는
허리까지,
불안하다.
게, 예, 허리까지.
허리까지예요.
색깔 있는 게 하나가 5층 단위로 색깔 있는 걸 쌓았거든요.
중심을 잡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네. 아, 근데 정말 잘하셨어요.
근데 저걸 지금 무게를 얼마나 올릴 수 있냐, 그거를 보는 건가요? 와. 어디 갔어요?
네.
이런 실험 실패. 이유는 균형이 맞지 않았대요. 다시 도전해보겠다는 영린의 다부진 각오에 의해 실험 재도전.
다시 하는 거예요? 저렇게 넘어졌는데? 완전 겁났어요, 진짜.
과연 영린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한 번 넘어지니까 못하겠더라고요.
이제 영린 씨 좀 염려해야겠네요.
영민아. 보기보다 좀 독하네요. 옆에 그렇게
떨리는데요.
네,
잘
만들었어요, 정말.
떨리세요.
독하게 하게끔.
쌓았으면 될
진짜.
네.
텐데, 네, 쌓는 거에 따라서 또 영민 씨가 발을 어떻게 딛냐에 따라 틀려집니다.
저는 한번 아래 못 내려봐요.
네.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발을 내딛겠습니다.
떨리면 안 돼요. 이것도 갑자기 또 이것도 <laughs> 네.
사실 안 떨릴 수가 없어요, 소장님. 어떻게 안 떨어요? 사람인데.
자, 잡아요, 잡아요, 잡아요.
자, 가겠습니다.
네.
자, 되겠죠?
잘 잡아요. 자, 중간, 중간, 중간.
네. 출발, 출발, 출발.
중간.
와, 조금이라도.
그 중간 맞아요.
그렇게 진짜 완전
중간, 중간.
네.
넘어져요.
중간. 그 중간 맞아요.
아무런 접착제를 안 사용했고 그대로거든요.
서서히 무게중심을 얼굴 또 굳었어.
불안하다, 불안해.
옮기면서 네네네.
많이.
오, 저렇게 굳을 줄 몰랐어요. 완전 굳어졌어요.
소리 난다. 이거 왜 자꾸 올라가나, 이게?
완전 심각해.
어? 이거 왜 자꾸 올라가나, 이게? 어?
자, 이제 손을 놔볼까요?
이야!
잠깐만.
됐습니다!
자, 손을 놔볼까요?
무서워.
야, 손 빼요, 제 손.
못하겠어, 못하겠어.
야! 야!
아직도 떨려요, 진짜.
야!
많이 못 움직이겠어요.
다시 내려요.
무게중심 흔들릴까봐.
맞아요. 네.
오케이, 야, 10층까지. 이야, 성공입니다. 근데 여기 끝이 아니죠.
네.
10층 성공!
심기일전한 영린의 굳은 결심으로 인해 10층 성공! 그러나 문제는 지금부터. 도전 높이까지는 아직 20층이 더 남은 상황.
아니요, 저희가
그래서 제작팀은 안전을 위해 와이어줄을 이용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는 만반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우리 이론과 실제가 정말
네. 장난 아니에요.
아이, 걱정하지 마.
어떡해.
작은 종이컵이 사람을 버틸 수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하죠.
실험의 성패는 영민 씨한테 달려있습니다. 이제 와이어에 달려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왜 우리 누구입니까? Y팀입니까?
그렇죠, YT.
Y팀의 Y요.
와이어, 오케이.
네.
예.
<laughs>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오늘의 최종 목표인 30층까지 종이컵 사다리를 쌓아가는 할리와 최현지 선생님.
네.
올라가야 하는 영린의 걱정은 아는지 모르는지 두 사람 아주 신났습니다.
30층이라는 거
똑바로 하지 않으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30층?
30층.
영민 씨 진짜 무서웠죠?
와.
자.
2m 40입니다.
오, 정말 너무
40?
이게 실험의 승패가 달려있기 때문에
무서웠어요. 옆에 지탱할 게 없는 게 정말 가장 무서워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이겨야죠.
드디어 다 쌓았습니다.
아, 네, 벌써 눈물 나요.
아, 벌써.
영민 씨 미래를 생각하면.
네.
웃음이 안 나오더라고요. 네.
드디어 오늘의 최종 도전 목표 30층. 과연 영린은 해낼 수 있을 것인가?
20층도 저희가 했어요. 지금 안 나오는데 20층부터 테이프를 쌓아가서 해봤어요.
자, 준비됐지요?
20층, 25층, 그런데요.
여기가 흔들리네요, 지금.
그렇죠.
오, 나 진짜 무섭구나, 이게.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거기 생명의 줄 찾고 있잖아요.
아, 한 2m 40cm 정도?
예.
그 정도, 2m.
그냥 들었을 땐 그렇게 높은 높이가 아닌 것 같지만, 그 작은 동안에 올라가는데
네, 우리 열심히 찾고 있어요. 빨리, 빨리
들어볼까요, 영민
힘이
넘어와요.
씨?
들어요.
무서운 높이에요.
저도 제 발이 제 발 같지가 않아요, 지금. 안 움직여요.
그냥 이거 잡을 것도 없지만 와이어 하는
와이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굉장히
등에, 돌려.
발단 실험보다, 네, 발을 딛습니다.
다칠 우려가 많기 때문에. 와.
너무, 조금 앞에.
아니, 언제부터 Y팀이 서커스로 변했어요?
발이 안 닿네.
아니, 과학의 이론상을 실제로 한번 구현을 해보는 거죠, 저희가.
이 정도? 이 정도?
자.
자, 발 딛는 위치가 중요하거든요.
오!
좀 당겨서. 발을 하나 더.
발을 똑바로, 발을 똑바로.
예.
발을 똑바로, 발을 똑바로.
떨려. 발을 똑바로.
영민 씨 조금 옆으로. 발을 똑바로.
네. 네.
영민 씨, 발을 귀 옆으로.
어떻게 될까요? 뭔가 될 것 같아요.
저 막대기는 그냥 균형을 처음에 잡으려고 있는 거예요.
네, 오케이.
자.
자, 손을 이제 놔주세요.
잠깐만. 반말하시네요.
굳은 표정의 영린 드디어 손을 놓았다. 성공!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많이 올려주세요.
나 오늘 날아갈 것 같아요.
제가 연습했거든요, 올라가기 전에.